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선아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필라테스 기초편 AB 시리즈입니다. 총 6가지의 AB 시리즈를 두 편으로 제가 세 가지 세 가지 동작으로 나눴어요. 1편은 먼저 위쪽 상단에 있는 걸 보고 오시고, 이번 운동은 총 3가지 동작으로 준비를 했고요. 첫 번째는 시저, 그리고 두 번째는 lower and lift, 그리고 마지막 criss cross입니다. 운동을 바로 들어가지 않고 간단하게 세 동작을 먼저 설명한 후에 운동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럼 시저부터 들어갈 건데 몸을 옆으로 돌려서 매트에 한번 누워볼게요. 누운 상태에서 허리를 살짝 바닥 아래로 붙이고 다리를 90도 직각으로 들어보실 거예요. 자, 다리를 천장 쪽으로 길게 뻗으면서 발끝에 힘을 단단하게 싣고, 시저는 가위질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 다리를 가위질 하듯이 교차해 보실 건데, 상체를 올리면서 한 다리는 몸 쪽으로, 반대쪽 다리는 사선 아래로 내려주시고 팔꿈치를 열어주세요. 그래서 4번만 해볼게요. 호흡을 뱉으면서 후, 후 하고 다리를 당겼다가 내쉬고 change, change, change. 천천히 무릎을 접으면서 내려오실 거예요. 엄청 간단하죠? 자, 두 번째 동작 이어서 가볼 건데 lower and lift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손은 이제 바닥 아래에다가 손바닥을 모아서 붙여주시고 다리를 천장 쪽으로 한번 길게 뻗어볼게요. 이때 뒤꿈치만 붙이고 발가락을 살짝 V자 모양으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허리 밑에 공간이 생기지 않게 등을 무겁게 누르면서 내가 내릴 수 있는 만큼만 다리를 내렸다가 내쉬고 강하게 당겨올 거예요. 내려갈 때는 길게 내렸다가 한 번만 더. 자, 발을 다시 모으고 천천히 무릎 접어서 들어오겠습니다. 역시나 세 번밖에 안 하니까 엄청 간단하죠? <laughs> 자, 이어서 criss cross 가보실 건데 양손을 이번에는 머리 뒤로 가져가셔서 목 아래를 손으로 받쳐주세요. 그래서 내 목이 길어지는 느낌으로 목을 당겨주시고 다리를 90도 직각으로 접어준 상태에서 한쪽 다리는 내 몸 쪽으로 당겨오고 반대쪽 다리는 사선으로 뻗어내며 그 접은 쪽 다리 방향으로 몸을 회전시켜 주실 거예요. 자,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4번. 다시 이때 골반이 뜨지 않게 골반을 누르면서 이렇게 트위스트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무릎을 접어서 내려와 주실게요. 자, 간단하게 동작을 세 가지를 다 보여드렸는데 이제 운동으로 함께 해보실 거예요. 무릎을 접어서 첫 번째 시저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다리를 천장 쪽으로 길게 쭉 뻗어낸 상태에서 양손으로 한 다리를 잡고 종아리나 발목 상관없어요. 본인이 잡을 수 있는 부분을 잡으면서 반대쪽 다리는 사선 아래로 길게 내려줄게요. 자, 팔꿈치를 접어낸 상태에서 시작! 다리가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쭉쭉 뻗어주셔야 되고요. 계속 다리 안쪽이 스쳐서 지나가는 것처럼 다리를 모아서 길게 길게 뻗어주셔야 돼요. 자, 허리 뜨지 않게 더 단단히 누르고 목의 힘으로만 올라오지 않게 가슴 쪽 등도 바닥에서 떨어질 거예요. 자, 마지막 천천히 무릎을 접으며 제자리. 자, 두 발을 바닥에 내리고 무릎을 좌우로 한번 도리도리 풀어주세요. 두 번째 동작은 roll and lift예요. 자, 양손 바닥 아래에다 손을 무겁게 눌러내시고 다리를 90도 직각으로 들어서 천장 쪽으로 길게 한번 뻗어볼게요. 이때 허벅지 후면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다리가 일직선은 잘 안 올라가실 텐데 그러면 다리 각도를 무릎을 살짝 접어서 한번 진행해 보세요. 천천히 마신 호흡에 다리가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쭉 뻗어냈다가 강하게 허리가 뜨지 않게 허리를 더 바닥 아래로 누르고 동작을 하다 보면은 턱이 자꾸 열리려고 할 거예요. 고개가 들리지 않게 고개도 바닥 아래로 꾹 눌러주세요. 허리를 더 강하게 누르고 다리도 더 길게 길게 쭉쭉 뻗어보실게요. 몸이 살짝 부들부들 떨리는 느낌 느껴지시죠?
마지막 천천히 무릎을 접으며 제자리. 자, 한 번 더 무릎을 좌우로 도리도리 하면서 허리와 복부, 고관절 한번 풀어주시고요. 마지막 크리스 크로스인데 이게 이제 좀 하면서 옆구리가 엄청 뻐근하실 거예요. 동작하실 때 허리에 힘 꽉 실어서 절대 허리가 꺾이지 않게 등 누르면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다리를 90도 직각으로 들어주시고 양손 귀 뒤로 목 아래를 손으로 받쳐주면서 천천히 상체에 날개뼈 밑선까지 올라오실 거예요. 자, 허리를 바닥 아래로 누르고 한쪽 다리를 몸쪽으로 당기며 반대쪽 다리를 사선 방향으로 길게 뻗습니다. 천천히 내쉰 호흡에 트위스트. 반대쪽 체인지. 골반이 너무 왔다 갔다 하지 않게 몸통을 회전시키면서 팔꿈치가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 가슴 살짝 열어주세요. 내 가슴을 들어서 회전한다고 생각해 주셔야 옆구리와 복부 전체의 힘이 단단하게 들어가요. 자, 마지막. 내려 천천히 무릎 접고 제자리. 자, 두 발 바닥 아래 내려주시고 한 번 더 무릎을 좌우로 도리도리 하면서 풀어보실 거예요. 자, 양손으로 무릎 끌어 안아주면서 등 한번 둥글게 말아주시고 상체를 살짝 들면서 몸을 동글동글 한번 말아볼 거예요. 굴려주세요. 내가 굼벵이가 된 것 마냥 몸을 동글동글 새똥구리 같이 말아주시고, 자, 그대로 천천히 마이크가 떨어졌네요. <laughs> 자, 상체에 힘을 살짝 싣고 부드럽게 슉 올라오실 거예요. 운동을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파워하우스의 힘이 좀 느껴지셨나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영상을 다시 보면서 꾸준히 해주시면 누구나 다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이니까요. 계속 저랑 해주실 거죠? <laughs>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쉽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선하세요. 안녕, 안녕.
수업 끝 안 하고.
수업 끝! <laughs> 안녕.